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 잠깐만, 나 그러니까 앵보랑 일곱 시에 노가리 하자 그랬는데? 앵보한테 전화를 일단 걸어봅시다.
어,
야! 뭐하고 있었어?
에이아이 노래 하나 찾아가지고 와 좋다 하면서 듣고 있었거든? 근데 그 원곡이 창팝이었어.
그 앵보님이 최근에 몸이 안 좋았잖아요.
나 간만에 이렇게 안 보고 너무 오랜만이야. 근데 지금 많이 좋아졌거든.
들어보니까 너 응급실 갔다며.
어, 새벽에 저기 무릎형이 같이 가지고.
택시 타고 간 거야 그러면?
차를 운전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.
그래, 그럼 아플 때는 운전하면 안 돼.
앉아있어도 그 멀미한 느낌 알지? 내가 그때 합방하면서 진짜 식은땀 미친 듯이 났어 진짜.
방송 끝나고 나서 맹두단 분께서 오셔가지고 큰 도네를 해주시고 너 보양식 좀 먹여달라고 부탁을 하셨어.
그분 닉네임 기억해요? 외화를 또 유출하셨기 때문에 제가 한번 알아둬요.
<laughs> 아니 저는 그런 말씀 안 해드리죠.
예.
저는 그러면.
아 왜요? 알려줘요!
좋은 마음으로 이걸 했는데 왜 유출했다고 잡아낼라 그러면은.
아 조크 조크 기억해달라고 하는 거지.
아 그런 거지? 죽일라 그러는 거 아니지?
어어 감사 나온 거 아니야.
<laughs> 이상한데 이거. 아 여기 있다. 님.
아하! 기억해두겠습니다.
아 아시는 분이야?
우리 방송에 있는 사람들 웬만하면 다 기억을 하기 때문에
다음날 갔는데 님이 저기 어디 저작거리에 매달려있는 그런 거 아니지?
감사하다는 얘기 하고 싶어서.
님 진짜 믿었는데 이걸 익명 박사를.
님 진짜 믿었는데 이걸 익명 박살을 내버리시네.
야! 내 방송 지금 감찰 중이야! 조심해!
지금 굽고 줄줄 새는데 내가 가만히 있어 임마?
아 약간 되게 큰 금액을 주셨어요. 십만 원이나 주셔가지고 너를 걱정하는 시청자의 약속을 지키려 하는 게 내 목적 중에 하나야. 그래가지고 앵보랑 몸보신을 하러 진짜 좋은 거 먹이러 갈 예정인데 내일 시간 되냐?
어 내일은 어 휴방이야.
너 뭐 먹을래 몸보신하러?
몸보신 룰렛을 한번 가볼까? 생각난 거.
시청자분이 오리백숙을 추천해줬어요.
오리백숙.
그리고 두 번째 버섯전골.
예? 버섯전골 좋다.
Later.
옷 오리.
어.
바로 가볼게. 슛!
두부조 버섯전골.
두부전골.
<laughs> 어?
탱댕 오리백숙. 능이백숙 대 한방 올.
능이백숙 아니면 한방 오리백숙인데 이거? 야 오돌이 왜 이렇게 질기냐? <laughs> 응?
어? 어? 오돌이?
어?
오돌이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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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
어? 어? 아! 한방 오리백숙으로!
한방 오리백숙! 어, 토끼도 있다. 야, 말도 <laughs> 야, 말.
나 잠깐만 앵보야 너 가리고 있냐?
어, 난 가리고 있어. 너 안 가렸구나.
야 여기는 안 됩니다 이제! 이제 우리 그 밥 먹고 쉴 곳.
Twenty minutes later.
일단 일단 요 정도만 요 정도만 해보자.
그래 요 정도만 해. 굿즈샵? 굿즈샵이 끝까지 살고 싶다는데? <laughs> 얘, 얘 봐라. 야 죽으라고! 에? 조교 카페?
아, 차라리 차라리 받아.
조교 카페다.
오케이. 조교 카페 들렸다 받아.
근데 나 궁금한 건데 조교 카페 우리가 발 씻는 거지?
발 씻겨주지 않냐?
아 씻겨주는 거. 아 나 그러면 안 되는데? 굉장히 간지럼 많이 타는 스타일이라 내가 내 발 닦을 때도 무서워.
아 그래?
아 근데 이거 진짜야.
내 발 닦는데 무서라는 얘기 나 처음 들어본다. 야.
아니 너무 간지러워.
옆구리도 간지럼 타냐?
아 옆구리는 아니야. 발바닥만 그래.
딴 데는 상관없는데.
아 뭔 약점 발견이에요. 굉장히 거북하네.
아 닥터피쉬 약간 이런 거.
걔네 다 떼죽음 당할 텐데.
예. 진한 육수에 그만. <laughs>
조교 카페 들렸다가 받아보는 걸로.
좋아!
그래! 너 그럼 이제 뭐해?
나 사실 할 게 없어 지금. 통깡이 뭐하냐? 통통 깽깽아 오늘 일정 있냐?
야, 공포게임 할래?
공포 게임?
너 데바데 해봄?
데바데는 손이 잘 안 가 생각.
아 그래?
아, 소방관 게임? 이번에 새로 나온 거?
아 소방관 시뮬레이터?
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
예, 여보세요?
롱깡 롱깡아, 그럼 우리가
야, 통깡아, 우리랑 같이 화마의 위험에 빠져있는 이 시민들 구하러 갈래?
넌 이제부터 미국 소방관이야.
잠깐만. 뭐야, 아, 씨디 더 박스에 언제 들어왔어? 뭐야, 여기?
<laughs> 이거 씨디 더 박스 아니야!
여기 뭐야? 아니, 갑자기 영역전개한 줄 알았지.
야, 씨디 더 박스는 애초에 이렇게 초대 안 해.
파... 죽기 싫으면 와라고 하지.
그지?
그러면은 한번 해볼까?
최대 세 명까지다.
아 그럼 딱이다 야.
갑작스럽지만 영웅은 갑작스럽게 등장하는 법이라 했어.
통깡 보냈거든?
아, 감사합니다, 델로학구님.
메시지 꼭 읽어주세요.
좆!
<laughs> 소리내서 읽지 마.
솔직히 얘기하자면 앵보엠이랑 같이 합방할 때는 좀 사리는 편이라고. <laughs>
나도 앵보랑 할 때는 진짜 매너 있게 해.
그래, 원래 매너 있는 친구들이니까.
근데 그거 알지? 겉으로는 매너 있는데 식탁 아래에서 서로 발차기 하고 노는.
니들 지금 식탁 아래서 뭐 이렇게 꼼지락대냐?
아잉 이따가.
그건 다른 거 아니야?
에이!
다르게 마렵네.
근데 야, 이 게임 용량 꽤 크다.
나 까는 거 좀 느릴 텐데.
아 노가리 까면 돼.
야, 잠깐만. 우리 쌀먹할 기회가 왔어. 어서 장마군 방송으로 가.
장마군 개꿀잼 방송함 지금?
이 형 뭐하냐?
하나.
아카자잖아.
도미오카 기유. 아카자 피관이.
아카자 당뇨 걸려가지고 손 퍼래진 거냐 저거?
어허. 당뇨 때문에 손 파래진 건가요? 어허.
왜 저런 애랑 오늘 방송 시간이 겹친 거야? 완전 레드오션이야.
어, 어, 뭘 하려는 거지?
<laughs> 미친놈. 야 이 또라이 새끼야. 진짜 유튜브 시장 망했다. 존나 살아남기 힘드네. 적당히 해!
평균치 그만 올려!
어, 야, 이거 단점. 숨참.
저거 했다고 숨찬 건 야 진짜 문제 있는 거지.
동아 몇 퍼야 지금?
이제 삼십육 분 남았음.
Yes! 긍정적인 마인드.
반이나 남았잖아? <laughs>
안 그래도 노가리 잔뜩잔뜩 하고 싶었잖아.
보니까 통깡이도 명조하지 않냐?
너 명조 어디까지 밀었어?
해파리 전까지 밀려있음.
칸타렐라 전까지. 앵보 너 어디까지 봤냐?
나 이 점 사까지 밀었어.
나도 이 점 사 다 봤어.
이 점 사 너무 야무졌어.
아 나 진짜 나 그거 보면서 개오열함. 마지막에 딱 그
근데 내가 이전까지 밀었다 하지 않았냐?
응?
어?
따라라따라라라라라라라라.
따라라라라라.
하지만 그럼에도 델로약국님을 용서하겠습니다. 굉장히 큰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.
맞네 이 개자식 이거.
언제 뭐였죠? 뭔데, 뭔 일 있었는데?
제가 토요버스 가차가 좀 맵지 않습니까?
통깡아 긴 말 없이 그냥 사진 세 개만 올려. <laughs>
사진이 오히려 현학적이야. 제가 영 스택이었어요, 가차가.
말하시기 전에 그거부터 해주세요. 심약자주의.
심약자주의. 사십 연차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영 스택 사십 연차 무과금이 내 계정에 있었던 거죠. 근데 십 연을 했는데 오성이 두 개가 나온 거예요.
와우!
그 다음에 십 연을 또 했는데 이제 오성이 하나가 나온 거예요. 그 다음에 삼십 그걸 했는데 오성이 두 개가 나온 거예요.
말도 안 되는 거지 그러면.
야 근데 앵보야 너 되게 착하다.
그러니까
난 욕받았거든.
우리 방에서 너 캐리드라 삼돌 기념 경품에 당첨됐는데 어디 사냐는데?
우리 쪽에도 너 그 팬박스 어디로 보내면 되냐는데?
통깡이 저주 인형 못 박힌 채로 막 선물 오는 거 아니야?
아래 머리카락 잔뜩 들어있고.
카페에 글 올라오는 거지. 방장 최근에 어디 몸 안 아프냐? 저주 인형 하고 있는데 이러면서 <laughs> 글 하나 올라오는 거지.
나 근데 너희한테 그거 보여줬나? 나 결혼식 때 등장곡 하고 싶다는 거?
너 옛날에 던파브금으로 얘기한 건 기억나?
야 앵보야 너가 신랑 입장 딱 해줘봐.
신랑! 김영규 입장!
이거는 <laughs> 결혼식이 아닌데?
괜찮지 않냐?
혹시 결혼식장을 줄여서 결장인 거니?
야, 아니면 너희가 추천해주고 싶은 거 있냐?
무신. <laughs> 결혼식장에 이거 들고? <laughs>
결혼식에 오면 안 된 게 온 것 같잖아 이거.
하이라이트 때 신부 입장 딱 틀어야 돼.
신부 입장! 여성이 왔습니다!
라다곤 브금 어때? 너 입장할 땐.
어? 라다곤 부금?
신랑 입장! 저벅 저벅 저벅.
아이씨.
신랑이 옵니다!
인생에서 중요한 날이라는 건 공통점이 있잖아. 최종 보스전이잖아.
아, 맞긴 하지, 맞긴 하지.
그러니까.
나 저것도 하고 싶었는데 그 파이즈 브금.
<laughs> 야, 이건 좋은데?
어, 신랑 입장해가지고 이러고 나오는 거임.
너 결혼식 촬영할 거야?
하긴 하겠지. 다 얼굴 가려야지 사람들.
그러면 이제 그 카메라로 찍어주는 네 지인 앞에서 변신도 한번 취해주고 하는 거야, 이 노래 틀면?
나 안 그래도 파이즈 씨에스엠 있거든? Standing by.
그래서 오 치는 거야? 멋있을 것 같긴 한데? 어 근데 뭐 아,
아카자 브금. <laughs>
너 내 신부가 되라.
신랑의 상현이다.
키라 요시카게 킬러 어덤?
이러고 들어온다고?
와, 근데 멋있긴 하다 이거.
이러고 들어온다고? 私の名前はキムラヨンギュ.
야 델로야, 언더테이커 브금.
저벅. 언더테이커.
언더테이커는 씨.
<laughs> 야, 노래 이름부터 Rest in Peace야.
눈 뒤집어 까고 들어와야 돼.
개무서워. 야, 그거 어때? 진격의 거인 고노 우라기리 모노가 뚜뚜뚜뚜 우르릉 파워. 딱 들어올 때 마이크 그 에코에다 우와 이러면서 들어와야 돼 너.
그렇지 그렇지.
괜찮은데? 아, 기행종 워킹 입장하자고요?
막 이러면서 막.
저 브금을 누가 기행종한테 깔아줘. 브금 고르는 거.
너가 이제 몇 퍼야?
어, 다 깔렸다.
그럼 갈까 이제?
나 그럼 마실 거 가져오고 바로 갑시다.
오케이.
그럼 나도 화장실만 좀 갔다 올게.